자, 어느새 39년 5월. 지금 민주주의가 몇 프로지? 40%. 아, 이게 좀 늦은 감이 좀 있는데. 이게 엄청 좀 늦게 오르거든요, 지금 파시스트 때문에. 제가 국가적 중점 그거를 파시스트로 라인을 집었기 때문에 파시스트가 좀 많이 오릅니다, 기본적으로. 그래가지고 이게 민주가 좀 느린데, 자, 일단 쿠데타도 준비해볼까? 12%. 아, 근데 보병 장비가 지금 별로 없는데. 151개밖에 없는데. 근데 쿠데타를 하는 게 그래도 생존 확률이 더 높긴 한데 이게 보병 장비가 더럽게 많이 필요하네. 어허, 이거를 해야 될 것인가. 해볼까? 일단 해보고 뭐 아니면 뭐 취소해버리지. 그 다음에 관계 개선 좀 해주고. 오케이, 이탈리아 가입했고. 몰로토브 리벤트로프 조약, 폴란드 반팅 조약이죠. 자, 장비는 이거 최신으로 무조건 유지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피봅니다. 수도 밀리는데 장비의 이 질마저 부족하게 되면 그냥 밀리겠죠. 뭐야, 잠깐만. 아, 이거 따로 빼야겠다. 이게 너무 한꺼번에 달려니까 비효율적이네. 따로 빼가지고. 오케이. 이게 병력이 없구나. 취소해버리고 일단. 오케이, 400개. 지원 장비 왜 이렇게 낮게 오르지? 아, 무역 안 했구나. 하하, 이거 2개 정도 소비해가지고 강철 좀 얻으면 이게 생산 좀 되거든요, 그나마. 이걸 안 하고 있었네. 왠지 이게 생산 느리더라. 에이, 제가 까먹고 있었네. 이게 원래 했어야 되는데. Mistake. 자, 훈련 돌리고. 뭐 전쟁 터지겠네요, 저기는. 자, 독일이 전쟁 일으켰고.
아, 장비가 부족해서 안 오르네. 빼버리고 정찰중대 좋아. 업글 완료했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산업 계속 올리고, 요새가 지금 속도 45%에다가 국가적 중점까지 합치면 45, 65%. 괜찮네요. 65%면. 오케이. 뭐 찍을 거 없고 됐다. 자, 이제 뭐 꾸준히 준비를 그냥 해야 되고, 소련이랑 사이는 지금 관계 개선 해가지고 괜찮네요. 근데 쿠데타가 이게 될라나? 지금 있는 장비 없는 장비 다 끌어모아가지고 하고 있는데, 될란지 모르겠네요. 자, 소련이 땅 다 먹었죠? 오케이. 장비 이거 좀만 더 기다리면 플러스 찰 것 같고, 이게 쿠데타 때문에 이게 장비가 소모가 심하네. 채굴 건설 1년 앞서 있고, 육군 교리. 오케이, 요 다 된 거는 바로 뺍니다. 빼버리고 훈련 돌리고, 야포도 하고 싶은데 야포까지 생산할 여력이 안 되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야포는 빼두고. 쿠데타 이거 마이너스 너무 심하네. 그냥 아니다, 그래도 쿠데타를 한번 해봐야겠어. 근데 40년 7월 14일이면 그때쯤에 전쟁 터질 텐데 소련군이 걸 때거든요. 좀 애매하다. 될란가 모르겠네. 자, 일단 이거 지원 장비 이거 플러스 돌아가면 요거 공장을 빼서 위로 올릴게요. 그냥 보병 장비가 이게 너무 부족해가지고 효율성 좀 올리면 더 생산 잘 되긴 하는데 근데 계속 늘어나 마이너스가. 자, 이거 플러스 된 거는 바로바로 빼가지고 자, 여기 넣어주고 파리암나 됐고. 허허. 자, BC 프랑스 세워졌고요 지금. 아, 이거 보병장비 그냥 막 쥐어 짜내고 있는 수준인데. 오케이. 지원장비 플러스 했으니까 요거 보병장비 더 올리고, 공장이 너무 적어서 <laughs> 나눠서 운영해야 됩니다. 나눠서. 오케이. 신장 국적 가입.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아, 이 또 발트 삼국도 이겨줘야 고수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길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고. 저거 쿠데타 같은 경우에는 그 뭐지? 멀티에서는 쿠데타가 금지가 많습니다. 룰이. 그게 쿠데타 일으켜버리면 정당 후원도 쉬운데다가 쿠데타까지 일으키면 완전 나라가 개판되죠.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금지하더라고요. 멀티에서는. 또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 대화 치는 거 이제 구글 번역기 돌려가지고 보니까 쿠데타 하지 말라고 계속 치더만. <laughs> 아휴. 자, 이거 일단 정당 후원 취소하고 쿠데타 봉기가 오케이. 쿠데타가 다가온다. 얼마 안 남았어. 22%면 좀 혼란 좀 주겠지? 성공하면.
아, 인력이 없어서 안 돌아간다. 훈련이 안 되네. 일단 멈추고 그냥 배치만 해둡시다. 와, 그래도 장비 그래도 많이 채웠다. <laughs> 처음 하는 걸. 야, 진짜 꾸역꾸역 어떻게든 채워가지고 지금. 야, 진짜. 자, 보면 어허, 복화 연구 잘 되고 있고, 뭐 딱히 장비가 없다 보니까 연구할 게 별로 없죠. 육군 교리가 하고 있고, 건설 찍어주자. 건설이 급하니까. 지금 그리고 보자. 4단계까지 됐고, 오케이, 요거까지 되면 좋은데 이거 한 단계씩만 해, 일단은. 이것도 근데 다 될지 모르겠다. 이게 전쟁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3월 17. 오! 아, 소련이 핀란드부터 치네. 오, 요건 잘 됐습니다. 핀란드부터 치면 그나마 그래도 좀 전쟁이 늦어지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더 베스트는 핀란드가 좀 더 시간을 끌어주면 좋은데 끌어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인력. 아, 이거 쿠데타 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거 정책이 있어야 인력을 채울 텐데. 보자, 쿠데타가 이제 7월이거든요? 얼마 안 남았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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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떻게든 혼란을 줘가지고 전쟁 못 걸게 해야 돼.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일단 장비 계속 부어드리고 있고, 지금 얼마 나왔죠 장비가? 장비는 거의 다 넣었네요. 이제 여기다 놓고 저거 다 넣으면 이제 플러스로 채워질 거고, 얼마 안 남았다. 카이로 함락. 오케이, 장비 다 넣고 이러면 이제 감소하죠. 36일이면 다 보충할 수 있고 좋았어. 장비 문제는 해결된 거고, 그 다음 이제 인력 이거 빨리 쿠데타 빨리 공모 만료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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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맞다, 민주주의는 언제 된 거야? 이제 바뀌겠네요. 53% 50%. 잘됐다. 오케이. 일단 민주주의 가입은 하긴 하는데 연합군에 중요한 거는 전쟁에는 안 들어갑니다. 세력만 가입하는 거지. 독일이랑 싸우게 되면 제가 독일 쪽에는 요새도 안 지었죠. 그러면 완전 밀리기 때문에 절대 지어주시면 안 되고, 약간 그냥 연합국 가입하셔야 돼요. 아니면 뭐 독자적인 그 민주주의 세력도 만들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뭐 스웨덴도 끌고 올 수 있고, 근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독자적으로 버티면서 이제 연합군의 지원을 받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바뀌네. 이제 선거 이루어지죠. 오케이, 바꿔. 자, 그럼 민주주의 바뀌었고, 자, 소련에 바로 가입합니다. 아니, 소련이 아니고 연합군에. 잠깐 요청하고, 이제 그 전쟁에 동참하라고 이거 통지서 올 건데 이거 거부하고, 이게 독일이랑 싸운 거거든요. 거부하면 뭐 독일이랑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운용이 되기 때문에. 잠깐만, 쿠데타 다 했지 않나? 7월? 오케이, 얼마 안 남았네요. 7월 14일. 자, 소련 한번 쿠데타 한번 일으켜 봅시다. 될란가 모르겠지만. 88, 89, 190. 이제 카운트다운이다 이거. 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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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헝가리가 주축에 가입했고, 자, 소련 이제 핀란드랑 싸운다고. 싸우고 있나 근데? 전쟁, 현재 전쟁 싸우고 있지도 않은데. 일단 이 국경에 지금 소련 병력이 없죠? 이거는 시작했네.
아, 미치겠다. 쿠데타는 할 수 있겠어 근데. 지금 알맞게 돼가지고 쿠데타는 할 수 있는데 모르겠네요. 근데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 시간이라도 좀 벌었으면 좋겠는데. 독서전 터질 때까지만 버티면 오케이. 좋아. 리투아니아 공화국의 소비에트 영왕에서 쿠데타를 성공시켰습니다. 이게 지지율이 더 높았으면 러시아 제국 파시스트죠? 지지율이 더 높으면 이게 한 반띵으로 갈릴 텐데. 저 일단 추축국 가입했고 독일이 도와주면 좋겠다 이걸. 제발. 오케이, 독일아 이게 도와줘. 막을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전쟁 붙었죠? 나이스. 이러면 소련이 아마 공격을 안 할 텐데 바로는. 좋아. 아, 쿠데타가 대박 터졌네. 야, 나는 전 지지율이 낮아가지고 이거 별로 땅이 안 먹힐 줄 알았거든요? 오케이, 근데 많이 먹혔어. 이러면 독일이 여기 전선 들어가가지고 모스크바 밀고 이 스탈린그라드 바로 밀면 되거든요. 이게 전쟁 또 초반이라 소련도 이게 준비가 안 된 상태일 텐데 추축국 입장에선 잘 됐네요 지금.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연합군의 공격 루트를 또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끌 수도 있고 볼 수도 있는데 보면 좀 재밌죠. 이게 컴퓨터가 하고 있다는 건데, 자, 보시면 컴퓨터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상륙을 많이 하고 다 상륙이죠 거의. 이렇게 해안 쪽을 위주로 공격을 하고 일본도 볼까? 자, 보시면 이렇게 상륙하려고 하죠 계속. 자, 근데 아직 방심하면 안 되고 이거 소련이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봐, 이게 공격 이벤트거든요. 자, 일단 병력 합치고 이걸 일단 저장해 놓자. 저장하고 혹시 모르니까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받아들일 수 없다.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거 하면 합병되는 거고, 자, 지켜야죠 땅을. 이러면 자, 여기 전선 투입시키고 방어 준비하시고 독일이 이까지 밀어주면 좋거든요.
독일이 얼마나 밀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독일이 잘 밀고 있는데 소련이 지금 병력도 별로 없는 걸 봐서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요새도 오케이 4단계 다 됐고 좋다 좋다. 5단계까지만 하면 완벽하다. 방어는 5단계까지 올리고. 자, 저는 어차피 지금 연합국 들어가 있기 때문에 최후의 승자는 저예요. 어차피 연합군이 이기기 때문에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쿠데타가 지금 성공 잘 돼가지고. 아, 근데 이것도 독일 밀리는 거 아니야? 이 정도까지 됐는데? 모르겠네. 근데 잘. 이게 전쟁 초반이라 보통 독소전이 이제 41년도에 터지는데 지금 좀 빨리 터진 거죠. 제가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오케이, 일단 50 모았으니까 이거 징병법 바꿔가지고 아 맞다, 이거 정권 바뀌어서 안 되지. 아니면 이거 소련이 전쟁 걸어주면 또 올릴 수 있긴 한데 뭐 지금 괜히 건드렸다가는 피똥 쌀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두겠습니다. 놔두고 자, 구경만 하죠 저희는. 근데 지금 쿠데타 지금 실패하는 각인데? 보자. 병력이 어차피 일단 쿠데타로 일으킨 나라기 때문에 병력이 별로 없고. 독일이 이거 잘 밀고 있나 지금? 불가침 조약도 안되고 일단 소련이 일단 아이고 항복했네. 수도가 먹혀가지고 그런가 봐. 제가 그 일으킨 지점 있죠? 그쪽을 근방으로 이제 반란이 일어났는데 수도가 먹혔나 보네. 오케이, 그냥 바로 먹혀버렸고 <laughs> 좀 허무하네. 자, 일단 소련은 뭐 침공해올 그런 분위기는 안 보이는데 요새 계속 건설해주고, 자, 장관 임명해주시고. 자, 지금 소련이 일단 공격 안 하네요. 독일이랑 싸움이 붙어가지고. 원래 저 최후 통첩 거부하면 바로 전쟁하는데 소련 입장에서도 이게 지금 독일이랑 공격하고 있는데 연합군까지 들어오게 되면 버틸 수가 없거든요. 연합군이 지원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자, 소련이 지금 도버에서 상륙하려고 하고 있고, 자, 여기도 상륙했네요 지금. 아, 근데 이거 다 지겠다.
자, 부호와 채널 됐고, 육군 1년 남았고, 지원중대 1년 남았고, 일단 차량화도 연구해 줍시다. 시간이 많으니까. 인력이 다 보충됐나? 아래쪽에 약간 덜 됐네요. 지금 91%죠? 이게 징병법을 바꾸고 제가 민주주의로 마저 했어야 되는데, 아, 민주주의 너무 빨리 바꿔버렸네. 예, 소련. 이제 좀 있으면 터키도 추축국에 들어올 테고, 스페인이야 뭐 진작에 들어왔고, 전쟁은 뭐 대충 뭐 소강 상태네요 지금. 진짜 이런 식으로 계속 버티면서 기회를 봅시다. 기회를. 소련이 이거 추축국 민다고 해도 어차피 또 연합국이랑 붙거든요 싸움이. 아니면 지금 그냥 연합군이 발트 3국 공격해도 괜찮은데, 아, 공격을 안 하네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미군도 참전할 건데, 미군 참전이 이제 42년도쯤이고, 아, 아깝네. 전쟁 해줬으면 좋았는데. 그리고 징병법 바꾸면 좋긴 한데, 소련이 일단 할 거 없으니까 소련한테 또 정당 후원하자 하고 이거 또 내전을 일으키면 되거든요. 계속 괴롭히면 되고, 이번엔 한 50% 채워가지고 내전 터트려야겠네. 오케이, 좋아. 좋구요. 자, 너무 평화로워서 할 게 없네. 오케이, 보병 장비는 지금 플러스로 채워지고 있고, 이러면 차량화 장비도 생산해서 그래도 되겠네. 미국에 장비 요청해볼까? 미국 안되고 영국? 근데 영국도 이거 장비 없어서 안 해줄 텐데. 아, 전쟁 중 아니지. 맞네. 맞네, 지금 전쟁 중이 아니지. 자, 왠지 모르겠는데 지금 독서전은 뭐야, 미는 건지 안 미는 건지 모르겠네.
이게 와, 지금 소련 병력이 별로 없거든요. 사단이 원래 303 넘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적은 수치인데, 지금 독일이 소련 밀어야 이게 가능성이 있지. 시간 더 끌면 이거 추축국이 밀리거든요. 독일이 별로 전선에 투입 안 한 것 같아 보니까. 병력이 지금 별로 없죠? 이제 좀 미는 것 같기도 하고. 자, 하여튼 계속해서 정당 후원해주면서 쿠데타 한번 더 노려보면 좋겠네요. 지금 이거 계속 참여하라는데 거부하고, 이거 참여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 독일군 여기로 들어오면 난리 나요. 또 인력도 지금 없기 때문에 싸우면 안 되고 계속 그냥 구경하다가 아니면 뭐 끝날 때쯤에 살짝 참여해서 이제 이득 좀 봐도 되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아니면 이 쿠데타가 소련이 전쟁을 딱 걸고 그 다음에 쿠데타가 터졌으면 그럼 진짜 개이득인데, 그러면 연합군도 소련이랑 싸우게 되고 독일도 소련이 싸우니까 소련이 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소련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 좀 타이밍이 아까웠다. 좀만 더 소련이 빨리 전쟁 걸어줬으면 됐었는데, 좀 아깝네요. 오케이, 그럼 일단 지금 한 30분 된 것 같은데, 자, 다음은 3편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